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영의 세계의 어느 한 공간에 존재하셨는데 그때는 다른 어떠한 존재도 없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계셨습니다. 소리를 머금은 빛의 모습으로 온 우주에 퍼져 계시던 근본의 하나님은 영계의 정점의 하나의 빛으로 응집을 하셨지요. 그와 동시에 원래 하나였던 근본의 우주는 영적인 빛의 세기가 다른 네 개의 하늘로 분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들을 나누신 이유는 인간 경작을 위한 각각의 용도가 있기 때문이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참 자녀, 즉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녀들을 얻으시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시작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 네, 말씀이 계시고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였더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14장 쭉 이렇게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온전히 이루라. 그 말씀 있지요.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인내 있고 위로 있고 소망이 있어요. 이제 인내와 하나님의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그러니까 인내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인내의 하나님이 계시고 위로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런 성품이에요. 인내의 하나님이세요. 6,000년 인간 동안, 인간 경사 동안 오래 참으셨잖아요. 오래 참아, 하나님 오래 참는다. 그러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부터 시작돼요. 어떤 일 할 때 인내, 기도할 때도 인내. 농부가 그렇잖아요. 인삼 같은 경우는 심으면 3년, 5년, 6년, 6년근이 좋다고 6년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걸 캐기까지.
또 뭐 상추 같은 거는 심으면 이제 후로 이제 자라기도 하지만 인내, 인내, 우리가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인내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이 하여 주사. 뜻이 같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셨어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결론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지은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라는 말씀도 있고요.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성품이 나와요. 진실이요. 진실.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요. 또 이 견고는 하나님께 저한테는 높은, 그러니까 누에 꼬치가 거서 견이 나오잖아요. 비단 견, 비단 실이 나오잖아요. 실크가 나오잖아요. 그것이 높은 뜻을 갖다 하는 그런 높은이에요. 그 비단 실에서도 상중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더 상품에, 극상품에 이르는 그 실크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견고하게, 얇지만 결코 끊어지지 않는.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또 긍휼하심, 하나님의 성품이 또 긍휼하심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셨으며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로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성품 중에 소망이 있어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기뻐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그리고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은 또 죄라고 로마서 기록이 되어 있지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건 모든 것은 죄입니다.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충만해요. 넘쳐요. 충만해요. 물도 100도가 99도까지는 안 끓습니다. 100도가 되어 그때부터 끓어요. 뭐든지 그릇에 넘쳐야 충만해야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네요. 성령의 능력으로, 내 능력, 지식 능력, 배운 학력, 능력, 재력, 능력 아니요. 성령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엇이 넘쳐야 되면 소망이 넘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소망이 넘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제 땡긴다고 하잖아요. 철은 철을 끌어들여요. 자석이 있어요. 자석은 철만 붙게끔 되어 있어요. S극, N극, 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자꾸 이제 솔직히 이렇게 해야 더 막 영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침노할 수가 있습니다. 철, 하나님께서 그러셨어요. 자석이, 우리 학교 다닐 때 자석 가져라고 해가지고 이제 쇠붙이 이렇게 끌어당기는 막 신기했죠. 그 실습했던 그것이 하나님께서 떠올려 주시면서 자석이 있다. 무엇이 붙느냐. 그 붙었던 걸 이제 떠올렸죠. 초등학교 때 이제 그 실습했었으니까 쇳가루요. 그랬어요. 그래, 쇠다. 그럼 쇠, 네가 그럼 김이 무슨 김이냐? 새김이요. 새김이라고 하잖아요. 새김이지만 또 금이잖아요. 금이잖아요. 그래서 쇠, 금, 쇠, 김이 붙는다. 금이 붙는다. 금이 붙는다. 그래서 천국에는 이제 도로가 다 금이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금과 같은 믿음, 그 믿음이 붙는다. 그러셨어요. 너는 쇳가루를 붙는데 쇠가 금이다. 그 이제 쇠, 금, 믿음. 그 믿음이 자석이 그 믿음이 붙는 거다. 변하지 않은 금, 쇠, 금. 그렇게 푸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도를 할 때 하나님 닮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성품을 닮아야 돼요. 하나님과 성품이 닮으면 기도할 때 통해요. 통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이 여기서 있네. 어떤 일을 당해요. 막 너무 애꿎은 일을 당해요. 정말 나 이렇지 않다고 변명하고 싶어요. 둘러대고 싶어요. 그런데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 막 그런 것까지 이제 통찰력 있게 하늘에 임하는 지혜로 이제 그런 것이 깨달아져요. 그럼 인내를 해야 돼요. 진짜 참을 인자 뭐 칼도자 이렇게 그리면서 뭐 하듯이 인내를 이뤄야 돼요. 하나님도 그걸 알아요. 하나님도 인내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인내를 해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통하는 그런 기도를 해요. 인내를 가지고. 그럼 하나님 마음이 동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위로를 해주시죠. 말씀 속에서 위로를 해주십니다. 위로를 해주시면서 소망을 갖게 해주십니다. 소망이라는 뜻은 바라고 원하는 거예요. 소망이라는 것은 어떤 걸 바라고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견디는 것입니다. 견디다 보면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진실함. 그래서 하나님이 그다 보면 진실한 마음이 가져요. 진실. 이렇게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갖다 보면 내 마음이 거짓이 물러가면서 왜 인내를 가져요? 가식한 자, 위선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나를 치료하는 자, 그런 자들로 인해서 인내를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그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래서 위로를 해주시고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소망을 갖게 해주시면은 여기서 진실, 내 마음에 하나씩 내 진실함이 갖는 겁니다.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우선 떨지 말아야지, 가식하지 말아야지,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내 유익을 구하지 말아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면 내 마음에 진실한 마음을 가집니다. 진실하심, 하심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가르쳐 주셨거든요. 심지가 견고한 자는 또 평강에 평강에 이르고 그는 주를 신뢰합니다 라는 말씀도 있고요. 진실하심이란 마음이 이제 하나님 마음 닮아갑니다. 그러다 보면은 긍휼하심까지 갑니다. 긍휼하심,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긍휼한 마음, 어떤 영혼을 보면 불쌍해. 어떤 영혼을 놓고 기도하다 보면 눈물이 흘러요. 그런 긍휼의 마음이 가져집니다. 긍휼은 또 심판을 이긴다라는 말씀도 있어요. 그래서 긍휼한 마음을 갑니다. 그러다 보면 이 하나님과 기도할 때마다 이게 통해지는 겁니다. 인내를 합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습니다. 소망이 넘칩니다. 그럼 내 마음에 진실하게 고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이제 찬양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13절이에요. 로마서 14장. 14장이겠죠. 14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이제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이젠 기도하면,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 내 마음에 기쁨이 임하잖아요. 나와 하나님과의 스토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기쁨이 오면서 마음의 평강이 강같이 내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다. 이거는 믿음이에요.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기도할 때 인내합니다. 어떤 일을 일단 인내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위로를 받고 소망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진실하심에 이르고 그 다음에 긍휼하심에 마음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해주십니다. 믿음이 이제 충만해졌어요.
믿음이 충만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이제 넘치게 하는 겁니다. 소망이 넘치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헤쳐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소망과 비슷한 말은 또 희망이지요. 희망. 앞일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 또 희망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이고요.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욥기 17장 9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아까 그 모든 말씀들이 계명인 거잖아요. 인내, 위로, 그 다음에 소망을 주세요. 그 다음에 진실함에 이르고, 그 다음에 긍휼하심을 가고, 그 다음에 소망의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입니다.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는 것은 인내의 하나님을 알게끔 하고 위로의 하나님 만나게 해주시고 소망의 하나님 만날 수가 있고 진실하신 하나님 만날 수 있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말씀 속에 말씀만이 진짜 따봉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17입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힘은 죄가 없는 것이 힘입니다. 원죄, 자범죄 능히 우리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입니다. 사도행전 19장 20절입니다. 20절로 알고 있는데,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는, 심령을 감찰할 어떤 심령? 하나님 닮은 심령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인내와 위로와 소망과 또 진실하심과 긍휼하심과 그런 심령을 감찰하시는 것입니다. 저 아이가 나를 닮아 저렇게 오래 참는구나, 인내하는구나, 눈물로 간구하는구나, 저 마음에 진실함이 있구나.
나의 위로를 저자는 저 아이는 나의 위로를 기다리는구나. 그런 하나님 마음과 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통이라는 것이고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생 은쟁반에 금사과니라. 잠언 25장 11절이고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시편 111편 10절이고요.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이것도 역시 디모데전서 1장 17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 후서 10장 13장 13절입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의 불담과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희들을 지켜보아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찬양 높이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